저는 그림과 같이 종이를 직사각형 모양 종이를 접었을 때 어, 이지 제곱 마이너스 에프지의 제곱을 에이비에 대한 곱으로 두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어라 라고 했는데 어, 첫 최초 종이의 가로를 A라고 세로를 B라고 지금 정해 놓았죠. 그러면 이지랑 에프지의 길이를 각각 나타내어라 라고 했는데 디씨가 지금 B에 해당하니까 디씨와 길이가 같은 부분이 어디냐면 에이비랑 이에프가 되겠죠? 모두 B라고 할 수 있죠. 이만큼이 B, 여기도 B가 되겠고, 그러면 지금 사각형 에이비에프이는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어, 에이비와 길이가 같은 부분이 에이이 그리고 비에프 다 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 다시 말하면 여 위에도 비비라고 길이를 찾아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음, 문제에서 이지에프지를 구하는데 아, 옆으로 넘어가 보면 지금 이디에 해당하는 부분은 그러면 이디에 해당하는 부분은 에이디에서 에이이를 빼주면 되기 때문에 에이 마이너스 비라고 여기를 표현을 해줄 수가 있죠. 이때 다시 사각형 이지에이치디 요 사각형을 말하는 거예요. 이 사각형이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음, 이지와 이디가 같죠? 모두 에이 마이너스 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지를 에이 마이너스 비라고 하나 찾아줬습니다. 그리고 밑에 에프제이 부분도 찾아봐야 할 텐데 여기를 에이 마이너스 비라고 했으면 지에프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에프에서 이지를 빼는 것인데 이것은 다시 이에프란 B, 뒤에는 에이 마이너스 비니까 이렇게 빼주면 비 마이너스 에이 더하기 비에서 이비 마이너스 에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조그만한 부분이 지금 이비 마이너스 에이가 돼요. 그러면 어, 옆으로 넘어올게요. 사각형 아이제이씨에이치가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 같은 방법으로 찾고 있죠. 아, 지에프와 아이제이가 길이가 같고 이 부분이 다시 아이에이치와 길이가 같죠. 뭐 하나 더 써주자면 제이씨와도 같죠. 모두 이비 마이너스 에이가 된다. 지금 옆에 있는 이 조그만한 부분 역시 이비 마이너스 에이가 되기 때문에 에프제이의 길이를 찾아주면 얘는 에프씨에서 제이씨만큼을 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에프씨에 해당하는 부분은 에이 마이너스 비라고 아까 정리를 했었고 여기서 제이씨 즉 이비 마이너스 에이를 빼주면 되죠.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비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A, 해서 얘는 이비, 이에이 마이너스 삼비 라고 에프제이까지 찾아줬습니다. 그래서 각각 나타내라 했으면 에이 마이너스 비와 이에이 마이너스 삼비라고 찾아줄 수가 있어요. 어, 요렇게 요렇게 써주면 되겠고, 그럼 이것을 에이비에 대한 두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낸다 라고 했는데, 아, 이지의 제곱 마이너스 에프제이의 제곱은 식을 대입해보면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비의 제곱이죠. 이거를 지금 싹 다 전개해서 어려운 길을 가려고 할 필요가 전혀 없고, 얘는 여기서 합차 공식을 활용해 볼게요. 합차 공식이 뭐냐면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꼴로 나오는 아이들을 말하는데, 지금 형태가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용해보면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그리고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라고 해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괄호 안을 각각 계산해보면 삼 에이 마이너스 사 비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비, 여기가 지금 괄호를 풀면 마이너스를 적용해서 이렇게 바뀌겠죠. 그래서 삼 에이 마이너스 사 비에 아, 마이너스 a 더하기 이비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이 부분을 에이비에 대한 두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낸다라고 했는데 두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나진 거죠? 한 번 더 써줄게요. 삼 에이 마이너스 사 비 마이너스 a 더하기 이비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